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이죠. 그죠? 그 얘 인수분해하면 뭐가 돼? X 마이너스 y, x제곱, xy, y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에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 X가 바로 얘 역할이잖아. 한번 써볼게요. A-2b의 세제곱 빼기 125는 5의 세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는 5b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맞냐? 그럼 그걸 그대로 갖다 집어넣어. 그러면 A-2b 요게 x고요. 얘가 b잖아. 아 저기 x 저거 뭐야 y잖아. 이렇게. 됐냐? 그 상태에서 x제곱이니까 a-2b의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y니까 a-2b 곱하기 5b 플러스 이제 y제곱이니까 5b의 제곱. 선생님이 굉장히 지금 구분 동작으로 해드리는 겁니다. 사실 조금 빨리 해주시면 좋죠. 그럼 이거는 a 마이너스 얼마? 7b 이렇게 되겠고요. 뭐 전개해 주시면 돼요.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4b 제곱 들어가 주시고, 이거 이제 분배해야죠. 예. 자, 5ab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0b제곱 플러스 여기는 얼마? 25, 그렇죠. b제곱 이렇게. 뭐 정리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정리만 해줘 볼까요? 여기는 뭐 정리할 필요 없겠고, 다음 저 많다 뭐가 a제곱 자 지우고요. 뭐가 많아요 지금. 여기 플러스 얼마? ab 이것도 좀 지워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6이니까 이렇게 하면 얼마? 19 b 제곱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되니? 그럼 정답은 몇 번입니까? 네, 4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네. 간다. 자, 쟤는 x 세제곱의 제곱이고요. Y 세제곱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우리가 합차가 더 쉬워. 여기 제곱에 세제곱 써도 되는데 합차가 더 쉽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얘는 뭐야? 그 두 놈을 더해 주시고, 맞냐? 당연히 뭐해? 빼 주시고 이렇게 됐지? 야, 이랬더니 너무 감사하게 뭐가 돼? 바로 그냥 인수분해 그냥 공식이네요. X 플러스 y에다가 x제곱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x 빼기 y에다가 x제곱 xy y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따라서 여기 있는 거 인수가 아닌 걸 좀 골라달랍니다. 첫 번째 x 플러스 y는 여기 있고요. X 빼기 y도 여기 있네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없으니까 답은 3번이고요. 4번은 여기 있네요.
자, 5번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는 거죠. 어차피 곱으로만 표현되면 되는 거니까 여기 있죠. 답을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역입니다. 자, 기역을 봤더니 기역 맞나요? 자, 얘 얼마의 세제곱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x의 세제곱, 얘는 얼마? 그러니까 x 플러스 3에다가 얘만 쳐다보면 되죠, 이제. 얘만 쳐다보는 거야. 여기서 x 플러스 3을 만들어주고 x제곱 두 개 곱하면 3x니까 부호 반대로 써주시고요. 3의 제곱 9에서 기역은 맞습니다. 이렇게. 됐냐? 똑같아. 얘는 또 얼마의 세제곱이야? 3x의 세제곱이고 쟤는 얼마? 4y의 세제곱이죠? 똑같아. 그러면 3x 빼기 4y야. 됐지? 얘만 쳐다보는 거죠. 3x 제곱하면 9x제곱, 두 놈을 곱하면 마이너스 12xy인데 부호만 반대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4y에 제곱하니까 이거 틀렸네 여기는. 16y제곱이라고 써야 되네. 그리고 틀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건 공식이잖아요. 자, 얘를 쳐다보는 거. 얘 얼마의 세제곱이에요? X의 세제곱이고요. 얘 얼마의 세제곱이에요? 마이너스 2y의 세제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요. 끝난 겁니다. 뭐 확인사살 3 a제곱 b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6x제곱 y 이렇게 나오고요. 확인사살 해봐야 되죠. 또 3a b제곱 그럼 얼마? 4y제곱. 그래서 12xy제곱 맞네요. 이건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세제곱인 거 두 개를만 보고요. 만들어 준 다음에 나머지는 확인 사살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맞네요. 다음 이거 제일 긴 거네. 그지? 얘 얼마의 세제곱이야? 그치? x세제곱. 얘는 얼마? 마이너스 y 세제곱. 얘는 얼마? 2z의 세제곱이죠? 냅두세요. 여기까지. 또 얘만 보고 만드는 거예요. 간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럼 틀렸네 여기는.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2z의 제곱하면, 야, 다 틀렸는데 이거는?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내가 그냥 만들게. 야, 큰일 났다 이거. X 빼기 y 플러스 2z고요. X제곱, y제곱, 요거 제곱하면 얼마? 4z제곱이고요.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xy. 부호만 반대해 주시면 되고요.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yz니까 플러스 2yz. 자, 이렇게 하면 플러스 2zx니까 마이너스 2zx. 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